코카콜라와 펩시콜라의 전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뭐냐? 오늘은 코카콜라와 펩시콜라의 100년 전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영업적인 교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코카콜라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코카콜라는 코카나무의 나무잎과 콜라나무의 열매를 합쳐서 거기에 시럽을 넣어서 만든 음료예요. 펩시콜라가 코카콜라의 아성을 깨기 위해서 전쟁을 선포를 하고 세 차례 대대적인 공격을 시행을 합니다. 1차 공격은 코카콜라의 병을 공격을 합니다. 코카콜라 병을 contour 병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Contour는 윤곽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주 윤곽이 있는 그런 병이에요. 이 병을 디자인을 할 때 콜라 나무 열매를 연상을 하고 디자인을 했는데 이게 잘 표출이 안 돼서 뭐 주름 치마를 입은 예쁜 여자의 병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이렇게 해요. 코카콜라 병이 아주 예쁘잖아요. 근데 펩시콜라가 코카콜라의 병을 어떻게 공격을 하느냐, 양으로 공격을 해요. 이게 병이 두텁고 또 허리가 짤룩하고 하다 보니까 양이 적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우리 펩시콜라는 같은 가격을 내더라도 양이 훨씬 더 많습니다 라고 병을 공격을 해요. 근데 이 공격에 코카콜라가 대응을 별로 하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사전에 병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그걸 회수할 수도 없었고, 그리고 양을 늘리려고 아름다운 그 병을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자, 이렇게 1차 공격을 했는데 펩시가 어느 정도 성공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두 번째 공격을 시행을 합니다. 두 번째 공격은 전통에 대해서 공격을 해요. 코카콜라는 자신의 회사가 훨씬 더 오래되고 전통이 있다라고 홍보를 해왔기 때문에 그 전통을 어떻게 공격을 하느냐, 늙은 코카콜라, 젊은 펩시콜라로 양분해서 마케팅을 해요. 그 늙은 사람들이 먹는, 올드한 사람들이 먹는 코카콜라와 뉴페이스, 신세대가 먹는 펩시콜라, 펩시 세대, 뭐 이렇게 마케팅을 해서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요. 이 전략도 나름대로는 성공을 했지만 코카콜라의 많은 고객을 빼앗아 오는 데 있어서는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펩시콜라가 세 번째 대대적인 공격을 시행을 합니다. 무슨 공격을 하느냐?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요. 여러분들 블라인드 테스트 아시잖아요. 블라인드 가림막을 쳐놓고 상표도 없이 펩시콜라와 코카콜라를 소비자들이 마시게 해서 어느 쪽이 맛이 있는지를 테스트하게, 투표하게 만들었어요. 그 결과, 소비자들의 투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느냐? 펩시콜라가 맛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게 51% 소비자가 투표를 했고, 코카콜라가 맛있다라고 투표를 한 건 44%밖에 되지 않았어요. 월등하게 펩시콜라가 승리였어요. 이것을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어요. 이렇게 세 차례의 대대적인 펩시콜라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코카콜라의 아성이 무너지지를 않았어요. 판세는 뒤집을 수가 없었어요. 왜 판세를 뒤집지를 못했을까요?
원인이 뭘까요? 펩시콜라는 소비자들의 감성, 소비자들의 정서를 파악하지 못했어요. 이성적으로는 펩시콜라를 선택할지 모르겠지만 감성적인 부분들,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코카콜라를 선택한다라는 것을 펩시는 몰랐던 거예요. 소비자들은 브랜드가 없는 상태에서는 펩시가 맛있다라고 선택을 했지만 브랜드를 붙여놓고 보면 무조건 코카콜라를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이걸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전문 연구팀들이 코카콜라를 마시는 사람들의 뇌를 MRI로 촬영을 해봤어요. 이 촬영 결과가 어땠느냐? 코카콜라를 마시는 사람은 코카콜라라는 상표만 보더라도 코카콜라는 말만 들어도 쾌감 중추가 활성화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무슨 말이냐? 소비자들은 코카콜라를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즐거워진다. 기쁨의 중추, 즐거움의 중추, 쾌락의 중추가 활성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건 어떤 의미냐? 이성이 아닌 감정이 코카콜라를 이미 선택을 해버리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코카콜라하고 비슷한 상품이 있습니다. 뭘 것 같습니까? 박카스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박카스 광고만 들어도 훈훈하고 힘이 나고 그렇지 않습니까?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초코파이도 그렇습니다. 초코파이만 생각을 해도 왠지 아주 정이 느껴지고 마음이 좋아지고 이런 거잖아요. 그죠? 이건 이성적으로 해석할 수 없는 중요한 요소예요. 자, 우리가 코카콜라와 펩시콜라의 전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뭐냐? 영업적인 포인트는 뭐냐? 상품의 품질이나 가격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소비자의 감정, 감성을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가 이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상품은 품질에 앞서서 상품의 가치를 팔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화장품을 판다라면은 상품의 내용을, 품질을 팔기 이전에 고객의 아름다운 모습을 팔아야 되는 거고, 외제 승용차를 판다라면은 성공한 사업가의 이미지를 팔아야 되는 거고, 보험은 가족 사랑을 팔아야 되는 거고, 명품백은 100년의 장인 정신을 팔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이 여러분들이 판매하는 상품만 생각하더라도 기쁨의 중추, 즐거움의 중추, 쾌락의 중추의 센스가 켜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의 가치를 팔아야 된다. 여러분들의 매력을 팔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고객이 여러분들을 만나면은 여러분들을 보는 순간 기쁨의 중추, 즐거움의 중추, 행복함의 중추의 리모컨이 켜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항상 강조하지만 최고의 영업인은 가치가 가격을 이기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상품의 가치, 여러분들의 가치를 어떻게 고객에게 전달할 것인가를 항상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객이 여러분들이 판매하는 상품을 생각하면은 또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은 고객의 머릿속에 행복의 중추, 기쁨의 중추, 즐거움의 중추, 쾌락의 중추의 코드가 켜질 수 있도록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 숙제를 해결하면은 여러분도 최고의 영업인이 될 겁니다.